안녕하십니까, 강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멋진 태평양, 아니 현해탄 앞바다에서 맨하탄, 뉴욕의 맨하탄에 있는 빌딩의 버스를 풍기는 부산의 고층 아파트들이 최근에 가격이 30에서 50%까지 거의 반토막에 가까운 폭락이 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부산에 있는 주요 고층 아파트 중에서 거의 대장급 5개 정도의 가격 인하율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제 채널의 주요 특장점이 뭡니까? 바로 직접 찍어서 아름다운 부산의 경치와 함께 보여드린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비록 서울에 비하면 부산은 지방이겠지만 이 탁 트인 멋진 경치를 보면서 아파트 값이 내린 이 현실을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주요 대장그룹은 아파트 가격에서 거의 서울 빰을 세게 세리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냥 막 갈기다시피 했는데요. 지금은 어디 안 그런 데가 있겠냐마는 전국이 거의 폭등한 만큼 그 비율에 따라 폭격도 세게 맞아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보니까 이제 모든 가격이 조금은 합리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것도 아직까지도 좀 비싸 보이기도 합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 상당히 그 느낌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여전히 아직도 비싸 보입니다. 자, 이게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 남천자이 아파트입니다. 이게 약 한 1년 전에 평당 3.3제곱미터당 3천만 원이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이야 많이 내렸겠지만 이곳 부산도 이제 평당 3천만 원 시대가 열렸던 것입니다. 국민 평수인 30평이 저걸 살 때 중개비와 취등록세 이 모든 것을 다 고려하면 10억이 훌쩍 넘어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소위 영끌을 하다시피 해서 집을 꼭지에서 구입해가 물리다시피 한 분들은 부담해야 할 대출 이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수준까지 올라갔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가격은 떨어져 있고 또 부담해야 할 금리는 올라가 있고 월급은 정해져 있고 또 생활비 물가는 또 올라가 있고 이렇게 되면 그 결손을 밤에 대리를 좀 뛰거나 나가주셔야 되는 건데 푼돈 그런 건 벌어가지고는 대출 이자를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거의 몇 년째 그것을 부담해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집을 정말 들어가서 편히 사는 게 아니라 상전을 모시고 사는 그런 형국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부산은 물론 이 아름다운 요트장도 있고 광안대교도 저렇게 멋지게 보입니다. 저는 부산에 오면 특히 이쪽 동네로 오면 항상 이 수영만 요트장에 와서 요트를 좀 구경하고 갑니다. 바다도 아름답고 괜찮은데 저 같으면 그냥 요트에서 살아도 되겠다 하는 생각을 자주 해봅니다.
어차피 저렇게 큰 데는 관리비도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뭐 요트 계류비도 뭐 싸지는 않았지만 관리비나 요트 계류비나 막 거의 쌤쌤이고, 저런 깎아지른 고층 아파트에서 삭막하게 사느니 이렇게 바다 가까이서 요트 속에서 심지어 가끔 낚시도 즐길 수 있고, 좀 더 바다가 좋다 이러면 더 멀리 나가서 보면 되고, 자, 저는 요트를 더 선호하는 쪽입니다. 저거 부산의 랜드마크인데 평수가 워낙 다양합니다. 그 중에 48평 하나 보시면 최고점이 16억 5천까지 갔다가 현재는 13억, 한 25% 정도 떨어졌습니다. 더 내려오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50평 넘어가면 26억은 기본이고 90평 뭐 이런 거는 40억, 뭐 50억까지 합니다. 뭐 이런 게 왜 필요한지는 저로서는 모르겠습니다. 저 안에서 테니스도 해도 되고 뭐 태권도도 뭐 할 작정인 모양입니다. 하여튼 저 비싼 가격을 주고 저 아파트에 들어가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결국은 바다 view, 그만큼의 프리미엄을 준다는 것인데, 거기다가 투자의 미래가치, 저 아파트가 결국 나중에 많이 오를 거라는 어떤 기대, 그런 거 없이는 여기에 들어갈 이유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저 9억 저층 아파트 그것을 좀 딱 멋지게 고쳐서 더 넓은 평수에 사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은 이제 오르는 것이 정해져가 있고 하니까 이 새 고층 아파트 이런 거를 사야 투자의 미래 가치를 생각할 수 있고 그렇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 기대 심리 때문에 아마 무리해서라도 샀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 주변에도 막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 2년 전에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한참 오를 때 갑자기 그 친구가 지 살던 멀쩡하게 지 살던 그 아파트, 그것도 뭐 얼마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한 2, 3년 살다가 갑자기 싸게 팔아버리고 한 5천 정도를 손해보면서까지 던져버리고 뭐 많이 오른다고 생각이 되는 그곳에 또 살 때는 1억씩 프리미엄을 주고 샀는데 가족이 막 야반도주하듯이 갑자기 막 난리가 쳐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이사를 가더라고요. 그렇듯 어디 한 군데 꽂히니까 사람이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형국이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요즘 뭐 기가 좀 많이 죽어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만나면 거의 뭐 복부인처럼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지겨울 정도로 막 부동산 얘기만 주로 막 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막 자신감이 막 넘쳤습니다. 근데 요즘은 뭐 그냥 자연인이 된 것도 아니고 갑자기 회의주의자가 됐습니다. 만사가 막 부질없다 뭐 이런 식으로 노장도 막 그냥 노자가 된 기분이 듭니다.
아무래도 모든 것이 이제 다 좀 자신이 없겠지요. 자, 해운대 롯데 캐슬스타. 참 요즘은 아파트 이름도 얄궂습니다. 꼭 저래 해야 되는지. 이 아파트도 40평이 한때는 14억 6천까지 하다가 지금은 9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요즘은 거의 거래도 실종인 상태고 적당히 오래된 9억도 요새는 뭐 거의 팔려고 지금 1년을 내놓아도 물어도 안 본다고 합니다. 물으러 오는 사람도 없고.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흔히들 얘기하는 것처럼 아파트 가격은 떨어져도 뭐 괜찮다. 지가 살 때 살 곳이라면 뭐 떨어져도 뭔 소용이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내가 이 정도 레버리지를 감내할 가치가 있다 그러면은 뭐 들어가서 살아도 좀 저 아파트 좋기 때문에 저기서 뭐 허세도 좀 피우고 나 해운대 어디 산다 이렇게 하면 막 그 자체가 하나의 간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막 가오 잡는 값이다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런 상가를 한번 보실까요? 아, 이런 상가 투자는 정말 최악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학원과 공인중개사 빼고는 정말 아무도 안 들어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가를 분양받게 되면 뭐 비워둬도 관리비, 전기세, 재산세, 대출이자 하나도 애누리 없이 다 내야 됩니다. 자, 월급쟁이가 저 임대 기대했던 임대 수입 없이 저것을 멈춰두고 저 많은 비용을 어디에서 뽑아내겠습니까? 월급을 받아서 저걸 막아넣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나마 이 상가 전체에 학원 빼고는 되는 게 없는 모습을 저와 같이 보고 계십니다. 조금 더 둘러보실까요? 자, 1층에 이렇게 많은데 2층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무슨 뭐 골프를 해도 되겠네요. 도대체 뭐가 들어오겠습니까? 여기 1층이 저렇게 할 게 없는데 들어올 게 없어 보입니다. 자, 한국 전체가 쿠팡이 다 잠식해가고 있는 이 마당에 나중에는 뭐 쿠팡에서 학원도 배달해 줄 것 같습니다. 뭐 병원도 학원도 태권도도 다 쿠팡이 배달해 줄 것 같습니다. 자, 이 엄청난 쿠팡의 위력이라면 그래도 이 상가보다는 아파트에 물리는 게 그나마 좀 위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장 LG 메트로시티 1차 아파트, 한때 여기도 9억까지 갔다가 지금은 6억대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말이 3억이 떨어진 거지 막상 3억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6억에 사서 9억이 되어야 기분이 좋은 거지, 9억에 사서 6억이 될 때 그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기분이 좋은 것이 3이라고 생각할 때 심리학적으로 그렇습니다. 기분이 나쁜 것은 3배 나쁜 게 아니라 9배가 나쁘다고 합니다. 자, 얼마나 기분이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도 기분을 스스로 좀 다스리셔야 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장부의 그릇은 그가 궁지에 몰렸을 때 그 그릇이 드러난다고 했는데, 진정한 투자자, 자신이 저 오를 때 큰소리 치던 그 용감한 투자자라면 그러한 모습을 이 폭락장에서 가격이 떨어질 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작은 시세 차익을 바라고 온 건지 아니면 큰 대세를 바라보고 투자를 한 건지 자신은 어떤 쪽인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부산에서 하늘 높이 마치 바벨탑처럼 올라가는 부산의 고층 아파트들의 높이와 가격의 동향을 한번 동네별로 한번 쭉 다뤄봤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